성북구 돈암동 길음역 주변으로 최고 29층 높이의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전망인데요. 서울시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길음역 주변 주거 환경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박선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울시가 지난 3일 제1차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열어 성북구 돈암동 624번지 일원 역세권 주택 및 공공임대주택 건립을 위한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계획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.
쭉 그동안 지역주택조합으로 좀 추진했던 사업이고요. 조합원들이 좀 매입을 거의 다 좀 끝낸 상황입니다. 현장까지 이제 위원님들이 직접 확인하시고요. 그런 것들을 전부 확인까지 하시고 계획안에 대해서 약간의 좀 수정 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.
대상지는 지하철 4호선 길음역 역세권 내에 40년 이상 된 노후 저층 아파트 단지입니다. 가파른 고갯길 사이사이에 노후주택이 들어선 곳으로 특히 주민 가운데 상당수가 노약자여서 겨울철 낙상 등 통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곳은 비탈길을 따라 40년 이상 된 빌라가 밀집해 있는데요. 주택 노후화도 심각해 주거 환경 개선을 요구하는 주민들의 민원이 이어졌습니다. 이번 지구단위구역 지정을 통해 13만 7천여 제곱미터 부지에는 지하 7층 지상 29층 규모의 공동주택 574세대가 들어섭니다. 이 가운데 115세대는 공공주택으로 공급합니다. 서울시는 길음역 역세권의 이점을 살려 상업점포 입점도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. 또한 아동 청소년을 위한 문화시설 조성도 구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.